안녕하세요, 뎨D입니다. 전 지금 친구 집에 간단하게 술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. 원래 밖에서 먹으려고 했는데 요즘 다 빨리 닫잖아요. 아홉 시면 영업을 다 끝내니까. 그래서 친구 집에서 네, 먹기로 했습니다. 마트에서 아이스크림을 사고 바로 가볼게요.
아, 개웃겨. 트리와 함께. 어. 예!
짠!
이하의 치열 유희.
지연, 예! 한 병 클리어. 어, 라주!
음.
완전 좋아요.
좋아요.
네, 여러분, 저는요 오늘 승혜 집에서 잘 겁니다. 왜냐면 아! 왜냐면 너무 늦었기 때문에 네, 그냥 자고 내일 아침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저는요 다 씻고 네, 누웠어요. 로션도 다 발랐습니다. 아, 너무 졸리네요. 지금 시간이 네, 두 시 삼십오 분이에요. 너무 오랜만에 또 술을 먹어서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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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졸려요. 네, 승혜 자리예요.
잘 자, 안녕.